우와.
너무 어두운데?
괜찮나?
Happy birthday.
찹스테이크하고 파스타.
파스타.
오늘 고민 한 3분 했어.
야 누구냐? 찹스테이크.
야, 나 아니야, 솔직히. <laughs> 동의하 했잖아.
야 근데 진짜 예린이야. 사촌 오빠도 잘생김? 아, 예린아 근데 오늘 좀 예쁜데? 너
그러니까.
진짜?
붓기 아직 덜 빠진 거잖아.
아, 내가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제 PT를 받아서 그 체지방 7%를 감량.
볶음면에다가 오? 오 다음 주? 체지방 7%는 졸라 빼. 그거 안 준다는 거야.
아니, 아니, 5kg 정도 빼면 돼.
그러니까 너 안 준다는 건데?
체지방 7.
몇 몇 몇 회 몇
너네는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여? 막 그냥 의지가.
아니 몇
배고 배고픈가 봐. 너가 참 예쁘게 찍어봐.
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음,
맛있다. 나 친구들? 오.
음, 음,
야 맛. 어, 깜짝 놀랐네 진짜. 유튜브 다음 주야?
음, 보여.
이름이 뭐 K 뭐식인데 K 공장소?
우와. 아, 어, 들어봤어.
뻥치지 마 영어였어 뒤에. K 뭐였는데 없지 않냐? 그 바로 옆에 근데 어.
용띠라서 우리? 우리 용띠라서? 귀엽다. 한번 바꾸려고. 우리 한번.
어 뭘로? 너 12지 근데.
아이폰 어. 12 프로.
10이야? 에이, 가, 야 갖다 버려라.
표정 뭐야?
우리 12% 쓰다가 같이 14로 넘어왔거든.
으유 그래 부자세요 부자세요. 맛있다.
너네 아버지가 다음부터 우리 안 부른다고는 안 해. 우리 그때 음.
그러니까 진짜 맛있었어.
근데 진짜 그런 말씀은 없으셨는데 <laughs> 내가 좀 힘들던데.
아 그럼 너 빠져.
아 오빠들은 3차 가고 오빠들은 더 먹고.
더 먹었어.
어 진짜?
응.
이거 좀 빼놓자. 맨날 부르는 거 하나 있지 않냐?
점수.
오!
진짜 고마워 케이크.
원가 절감 잘했다.
두 명 한 번 해가지고 확실히.
너, 그, 너, 그, 좋은 점이야.
꽂아줄게. 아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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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면 되거든? 알지?
뭐야?
야 나 개 예쁘게 찍었어. 나 진짜 예쁘게 찍었어.
오, 야 예쁘다, 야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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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
진짜?
잠깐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사진 찍다가 수자 고마워.
아, 아, 저. 예린아.
아 괜찮아.
예린아 일로 와 일로 와. 이걸로. 아, 내가 불러.
야야야 들지 말고.
야야야야. 야, 하나 둘 셋.
케이크를 못 먹어. 이거 봐봐 비주얼.
진짜?
음.
응, 줄 뜯을 생각이었어.
언제 좀 너 철들래?
나?
친구들이 다 예쁘게 나와야지. 어? 맞아 아니야. 아이.
아, 못 찍었잖아.
나오세요. 나오세요.
응?
손톱 예쁜 애 없냐? 예. 아 박예린. 야 박예린.
나 손도 안.
야 사이드 메뉴. 야 사이드 메뉴 사이드 메뉴. 스팸밥?
아니, 사이드 있다 해.
야, 저 미치겠어.
아, 미안해. 아, 야, 밥을 먹고 왔잖아.
아니 찌개잖아.
아니 아니야. 아니. 나 남출직 나도 좋아.
좋아, 난. 떨어, 어.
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. 연애 남매인가?
어, 그거 재밌대. 야, 커플 팰리스도.
진짜 재밌대.
연애나 그 그거래. 이번에 환승연애 3가 바뀐 거 알지?
어, 맞아, 맞아. 그 작가가, 어.
근데 그 그 PD가
촬영해가지고 이거저거 다 촬영하니까.
아니 아니 그러니까 뭘 뭘 안 들려.
아니 아니 안, 안 들어도 돼.
아, 알려줘. 안 들려도 돼. 아니 아니 듣고 싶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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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아 근데 걔 아니 왜냐면 아이 내가 너
아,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
아. 아니 뜨거우면 안 되잖아.
아니, 근데 진짜, 한 시간 전에 이 장면을 내가 봤는데. 이렇게 리필이요.
네.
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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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.
네.
그게 너무 나, 기분이 나빠서 그
야 이제 야 이제 올려 유튜브 이제 올려.